하얀사과입니다. 오늘은 블랙핑크의 로제님이 솔로 컴백 뮤비가 나왔는데요. 이 날을 엄청 기다렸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무비 리액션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보실까요? On the Ground 이라는 제목이네요. 행성? 행성이 떨어져. 차가 폭발했어? 오!
My life's been magic, seems fantastic. I used to have a hole in the wall with a mattress.
영어, 영어, 영어네요? 어.
Funny when you want it, suddenly you have it. You find out that your goal's just plastic. Every day, every night, I've been thinking back on you and I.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Look at me, I'm never
오, 막 소름 끼쳐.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high, just to realize
오, 뭔지 모르겠어. 가사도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뭔가 소름 끼쳐.
I need is
<laughs> 멋있어가지고. 와, 뮤비가, 와. 이렇게 전율이 흐른다 그래야 되나요? 왜 이렇게 멋있지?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My world's been hectic, seems electric, but I've been waking up with your voice in my head, and I'm trying to send a message and let you know that every
와, 이번에 진짜 금발로 하셨는데 정말 찰떡이네요.
day, every night,
어, 이거 뮤비 티저에 나온 부분이다. 지금 이 부분. 일 분 이십구 초 때?
day, every night, I work my life just to get
<gasps> 너무 예뻐. 아니, 이런 말만 하면 안 되는데.
realize. Look at me, I'm
블랙핑크 로제님이 블랙핑크에서 가장 장신이세요. 백육십팔인가 알고 있는데 그런 이제 긴 비율감이 잘 나온 것 같고 계속 원래도 아름다우시지만 리즈갱신을 계속하고 계세요, 미모를. 근데 이번 솔로에서 찢지 않았나. 어, 너무 예뻐. 아니. 와, 다리가 정말 기세요. 그네를 지금 타고 있는데 불 위를 이렇게 지나가네요.
way up in the clouds, and they say I made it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피아노에 꽃을 그렸어요. 되게 아름답게.
So far from now.
이번에 블랙핑크 로제님 뮤직비디오에 굉장히 거액을 들였다고 그러거든요. 와이지에서 정말 와이지 특유의 그 감성 있잖아요. 와, <gasps> 너무 멋있어. 이거 꽃 뭐야? 뭐야? 대박! 우와. 이 갈았다 와이지 진짜. 와. 우와. 어, 이거 약간 보라색 계열의, 와, 어, 끝났어? 아니, 뭐야! 어, 너무 멋있어요.
블루, 블랙핑크여가지고 블랙이랑 핑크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났는데, 우와, 제가 항상 걸그룹 뮤비나 뭐 저희 케이팝 가수들의 뮤비가 나오면은 이렇게 맨날 보거든요. 많이 보는데 이런 뮤비 리액션 처음 찍어봤는데 뭔가 전율이 흐르네요. 이제 제가 조용하게 볼 때랑 이렇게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마음가짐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아이유님이 또 컴백을 하시잖아요. 저 아이유님 진짜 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이유님 뮤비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 <laughs>